여러분, 인간은요, 여러분 어떤 이 상황이 오면요, 뭘 믿기 때문에? 아까 말했던 과학과 의학과 세상의 이치, 자연 이치를 믿기 때문에 이 둘이 몰려드는 거예요. 그죠? 이 문제를 갖다가 자연의 법칙으로는요, 극복할 수가 없거든요. 그렇게 되면 뭐가 올까요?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압박감이 옵니다. 그럼 뭐가 다음에 올까요? 두려움이 옵니다. 왜냐하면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. 그럼 마음에 고통이 온다니까. 아, 마음에 고통이 오고요. 이 고통 때문에 뭔가 하나님 원망하기도 하고, 믿는 사람도 하나님 원망하기도 하고, 세상 사람들은 또 부모 원망하고, 무슨 막 원망합니다. 누구 탓합니다. 환경 탓합니다. 그죠? 내가 이렇게 죽게 된 것은 파도 때문이야. 내가 이렇게 죽게 된 것은 바람 때문이야. 무슨 탓을 막 합니다. 그죠? 그렇죠. 파도만 안 불었으면 내가 이렇게 고통 안 당할 건데, 저 바람만 안 불었으면 내 문제 안 생겼을 건데, 막 이렇게 한다니까요. 그런데 여러분, 예수님은 그 파도 위를 걸으시고 오신 거예요. 할렐루야! 예, 인간은 할 수 없지만 예수님은요, 파도 위를 걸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.